녹화 시작.
5, 4, 3, 2, 1.
스크림 단골 맵 왕의 길에서 진입합니다. 힐 밴 <laughs> 어떻게 들어가고? 저 무슨 힐 밴이 <laughs> 분기기 28까지.
이제 왔습니다.
확인!
이제 시작했나요?
방금 시작했습니다. 녹화도 눌렀습니다. 화물강 다 들어가고 젠야타 대자로 자고 있죠. 위도우 1층 들어가고 1층 먹고 밀어냅니다. 밀어내고 아나 죽을 뻔해서 케어가 되나요? 케어가 안 될 것 같아요. 케어가 되고 있고
케어 받고 있네요.
들어오고 자리야 위치 좋아요.
비비러 오나?
이거 잡아내고 와 힐 밴 대박.
이거를?
위도우 잡을 수 있나요? 위도우 이거? 파인 잡을 수 있나요? 파인 위도우 잡을 수 있나요? 안 돼서 야타 위도우 야타까지?
파인이도.
파인 위도우 맞아요. 파인 위도우. <laughs>
파인이도 맞죠? 맞도에 지금 밀어져? 이겼죠?
잡아내고 스무스하게 밀어내는 그림 A 같죠?
나이스. 누누이 말하지만 끝까지 봐야 해요. 저 없는 동안 무슨 일은 없었죠?
오케이. 있었었는데 없었습니다. <laughs> 오케이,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라인이 살짝 앞으로 나가줘서 안졸리나 졸리가 맞나? 안졸리나 졸려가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게. 저 이모티콘 저 아이디 귀엽다. 머리 위에 떠있는 거 봐.
저거 일본 서버 가야지 만들 수 있는 거라.
뽕 라인 이거 이때 아예 그냥 뒤로 빼서 뽕을 낭비시켜버리는 것도 스크림에서만 볼 수 있는 플레이. 오케이. 이거 자리야. 역으로? 역으로 벽을 따버리는 멋진 그림.
공상황이 우리가 훨씬 좋거든요?
이렇게 다음 턴에 뽕을 저쪽은 뽕을 써버렸으니까 우리 거의 실용 소환할 수 있는
그렇죠? 드래곤볼.
드래곤볼 준비됐고요. 위도우 궁? 저쪽 팀은 위도우 궁 키면 딱 15초 그냥 기다리더만. 아, 이거 안 좋죠? 그냥 아예 뒤로 빼서 도망가 버리는 것도 괜찮아요. 아, 이러면 또 상황이 조금 다른데?
이러면
이러면 완전 다르죠. 이러면 들어가야지. <laughs>
나이스.
이걸 앵그리캣이 파인 위도우가 쫄아서 도망가는 그림까지 나오고 케어 받고 파인 위도우를 잡아내고 폭탄 받아라 오른쪽. 아, 이거 너무 좋다. 연계 죽였고 연계 좋았고요. 이거 도망갑시다. 도망갑시다. 어이, 좋다. 이거 선타이어
방금 턴을 못 봤는데 초월이 있지 않았었나요? 좀 뒤에 있었나?
있었었는데 없었습니다.
우리 였다가?
약간 썼는데 자탄에는 안 걸렸는데 타이어로 다 죽어서 그때 이렇게 딱 튀는 <laughs> 위도우도 튀는.
아,
아, 이거 밀릴 듯 안 밀릴 듯 하네. 자탄. 아, 이거 반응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괜찮아요. 망치에서 빼버렸죠? 왕! 미안. 왕!
어, 자리야 피 없어. 제발.
오른쪽. 뒤로 뚜뚜뚜. 한 번 더 도망가지고. <laughs> 재미없는 최현진. 아니, 무슨 현진이 무슨 잘못을 저지른 거야?
아마 내기에서 지면은 닉변을 많이 하세요, 저쪽 분들.
<laughs> 재미없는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그래서 저게 노예도 많고,
너희도 많아.
음,
너희도 많아. 위도우 궁?
다들 닉변을 시켜서
맘바 돌고 있어요. 맘바 돌고 화인 위도우를 잡아내는 앵그리캣. 라인 싸움. 아, 탱커 싸움. 아, 이게
지금 우리 딜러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약간 근데 탱커에서는 약간 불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앞라인 힘싸움을 도와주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아,
탱커 입장에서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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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니까.
근데 지금 둘 다 딜각은 되게 좋거든요.
그쵸.
음, 딸리기는
이게 되게 아쉬운, 되게 애매한 상황이에요. 탱커 입장에서는 딜러가 잘하고 있는 걸 알아. 하지만 뭐라고 할 수 없는 <laughs> 실로 애매한 상황. 왜냐면 지금 딜러들은 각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앞라인을 도와달라고 하면 자리를 포기하고 앞라인을 와줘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와줬어요. 맘바. 폭탄 받아라.
어쩔 수 없이 온 거죠?
그렇죠.
때문에.
아, 이거 좋다. 이건 진짜 좋다. 타이어 소리를 일부러 들려줘서 뒤로 빠지는 도중에 자탄으로 묶어버린 거예요.
남은 시간 60초.
아, 이것도 애지간히 연습을 해야겠다. 아우, 잔인하다. 최대한 늦게 잡았어.
이래서 내전과 스피드, 아니, 피드백이 중요합니다. 서로.
아, 좋다. 잘한다, 지금.
근데 전 개인적으로 우리 쪽도 지진 않는 것 같은데 뭐랄까, 뭐라 표현해야 되지?
남은 시간 30초.
아, 근데 그것도 있어요. 우리 쪽 오늘 멤버가 신인 멤버가 좀 많기도 하고 계속 딜러들은 딜싸움 망치 뺐고 초월 뽕 라인 파도가 친다. 각 너무 좋고요.
남은 시간
이거 라인 초월이고 망치 다 높이고 싹 다 높이고 3인궁 완전 뿌듯한 궁.
됐다, 됐다.
이건 밀었고요.
됐죠?
밀었고 밀 수 없는가? 아, 뭐라는 거야?
오, 나이스.
안 밀 수 없는가? 아우, 맥크리 계속 푸시해주고. 이 3인방 요주의 인물 3인방 앵글 캣 자리 너무 좋아요. 넘나 좋은 야타까지 합류. 관전자 뒤에 있으면 잘 찍히지 않습니다. 아니, 파이니도가 만발을 잡아내요. 푸시 그래서 푸시를 해주고 이번 턴 한 턴 밀어주는, 한 턴 내주는 중인 것 같죠. 한 턴 양보하는 그림. 서로 공기지가 없어요. 세리마루 관전 시작했어요. 아, 이거 야타가 아쉽고 방벽 채우는 화이트 라인 하는 안졸리나 졸려 각 보고 있습니다. 자탄각, 자탄각, 자탄 들어가고 1인궁 1인 자탄 빠르게 라인을 녹여내야 하는데 라인 안 녹고 방벽만 녹이는 상황. 서로 야타 라인, 라인궁 라인궁 궁 박아주고 궁 박았고 탈출 들어가고
어, 우리 아나 자리 안 좋아.
타이어 깼고요.
어떡해.
타이어 깼고 터트렸고 궁 수 있나요?
나이스.
1라운드 종료.
넘나 아쉬운 것. 아, 방금 건 너무 아쉽다.
점수 0대 2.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림이었는데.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니다.
잠시만 녹화 중이라. 힘을 주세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초콜릿 화이팅! 제 생각보다 애교가 없습니다. 생긴 것도 그렇게 생겼죠? 오케이, 확인.
냉. 그래서 오늘 아마 합이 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진짜 완전 신입하셔 오늘.
전투 준비.
이건 운영진에게 있어서도 하나의 큰 도전입니다. <laughs> 되게 멋있는 말 한 것 같아. 적어놔야지. 그래서 까먹었죠.
적의 공격까지 30초.
척튜브에 남기는 걸로. 이게 아마 맞추기가 힘들 수도 있어. 동상에 있는 애기 되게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너무 무섭게 생겼어. 눈을 이렇게 만들어갖고.
5, 4, 3,
코도 했네 얘. 코도 뾰족한데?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학살이가 바로 뺑기를 잡아내는 상황. 라인 푸시? 라인 푸시? 아나 위험해요. 앵그리캣 위험해. 아니, 아나랜다. 애쉬 위험해! 아, 애쉬 죽으시고. 이거 그냥 한번 뒤로 쭉.
이 맵은 공 위도우가 너무 좋아서
인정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수비가 배치할 때 상대 위도우가 나오는 게 최우선 확인해야 될 부분이라 숨어 있어야 돼요, 무조건.
맞습니다. 하지만 저도 아나를 해본 경험에서 처음에 힐 밴을 던졌을 때 잘 맞으면 그게 또 기분이 또 엄청나게 뿌듯하기 때문에
거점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그게 있긴 한데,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저기 집 옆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인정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푸시가 가능한 그림. 이 대문 앞에서 통곡의 다리로 만들어버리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죠. 아나가 오른쪽에, 아 왼쪽에 유유히 힐을 넣고 이번엔 파인겐지.
파인겐지. <laughs> 우리가 대단한 분을 모시고 지금 스크림을 하고 있네요.
안돼, 애쉬 앵그리캣.
파인겐지 학살 위도우.
학살도, 학도. 오케이. 걸 수 있는 그림. 한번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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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고 상대방은 뽕 겐지만으로 파인겐지라는 네이밍으로. 아, 게이득 완전 이득이죠?
역시 킹콩.
이거 신스킨이었네. 아, 신스킨이란다. 저 뭐지? 한정판 스킨이었네. 이렇게 뽕과 용검을 따로 썼지만 같이 빠진 것 같은 효과. 같이 돌리면 돼요. <laughs> 상대방 들어오고요.
위치 들켰고.
파인겐지 <laughs> 저 스킨 하니까 애쉬 타는 것도 헷갈리네. 뭔가 어우, 밥 위치 좋고요. 밥 위치 너무 좋고요. 옮겼지만 더 좋은 위치. 몰아넣는 위치. 아, 이거 라인이 교환이 되네. 좀 자리야밖에 없어요. 자리야 빠세요. 우리 지금 다 밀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싸움을 걸어야 합니다. 아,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뽕물 살려서 뽕을 줘서 살았는데 겐지
아, 피 없어, 겐지.
라인 정리되고 이거 한번 밀어낼 수 있는 그림?
가라! 그렇지.
이렇게 되면 뽕 판단이 아주 좋은 판단이었죠? 아주 좋은 판단. 오버워치는 세 가지 궁극기가 있습니다. 좋은 궁, 나쁜 궁, 이상한 궁. 좋은 궁이 있어요. 겐지 힐 밴, 맘바. 자리야 이거 갈 수 있나요? 오케이, 안 되는 걸로. 파이어. 파인 겐지를
<laughs> 파인 겐지.
고통스럽게. 다음 선 이거 준비해야 돼요. 이거 염두해야 돼요. 뽕검이에요, 뽕검. 뽕검의 자탄. 한 번에 이것 좀 그냥 뚫어버릴 수 있는 초필살기.
지금 초월이 96%, 97%. 힐 몇 번, 때만 때리면 돼.
초월이 올 것 같긴 한데 이게 뽕검이라 만만치가 않아서. 자탄을 여기서? 선자탄? 아주 좋은 판단. 아주 좋은 판단.
좋아, 좋아! 좋아!
이것도 역시 좋은 궁 드립니다. 아, 저 신났죠? 저 민지 신났죠?
어. <laughs>
참고로 오늘 생일입니다. 오케이.
아, 그렇군요.
이게 생일자 파워. 생일 버프. 1년에 한 번 있는 버프.
생일 워프. <laughs>
진짜 1년에 한 번밖에 없어요, 버프. 오케이. 핑크 쫄쫄이 겐지. 핑크 쫄쫄이 겐지! 오! 엄청 멋있는 그림!
오, 막겐지!
완전 콜라보!
막겐지!
어느 쪽이 먼저 교환되는가? 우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오! 오! <laughs> 우리 겐지가 이검했어요.
와, 완전 멋있었어. 와, 완전 멋있었어.
이겼어요. <laughs> 와, 방금 막겐지 봤음?
아, 진짜 멋있어. 와. 봤어, 봤어. 진짜 봤어, 진짜 봤어.
서로 질풍을 하며 서로에게 다가가는 모습.
서로 질풍참 완전 거울로 대칭형이었어, 완전.
<laughs>
거기서 동시에 뽕 받고, 와, 멋있었다.
뽕 받고, <clears throat> 주방 받고.
오! 파인과 학살이가 서로 교환하는 그림.
<laughs>
파인도와 학살겐지.
서로 필살기 꺼냈죠?
드디어 학살이 겐지 꺼냈거든요. 학살 겐지.
학살겐지 나오고 파인 위도우. 아, 이렇게 파인 위도우가 정리되는 밥 한 번 더 공격. 밥 수면총. 자리가 너무 좋은 나머지 아무도 안 건드려도 되는 자리. 일어났다. 오, 잡았다. 강하다 밥.
오, 좋아, 좋아. 이제 조금씩.
이제 조금씩 손이 풀리는 것 같죠?
네. 네, 네.
손이 이제 완전 유들유들해졌어요. 어? 파인이 둠피스트로 그 영웅을 꺼내들었습니다. 아! 자탄! 맞자탄? 아, 둠피스트.
지금 딜각 너무 좋다.
망치!
딜각이 너무 좋아.
망치! 만만치! 서로 자리야 한 번씩 걸려주고. 아, 이거 우리 라인 케어 되나요?
그렇지. 나이스.
우리 라인 힐 밴. 체크된 라인 둠피스트.
오, 좋아, 좋아, 좋아.
둠피스트 정리되고 학살겐지. 학살겐지.
우리 애쉬가 뒤돌아가지고 많이 잘랐거든요.
아이씨, 자리. 심지어 카메라에도 보이지 않는 애쉬 자리. 아, 이렇게 잡아내고.
나이스.
나이스. 사실상 스크림에서는 왕의 길이 양 클랜의 자존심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러한 맵입니다.
딜각 너무 좋았고요.
최고의 플레이.
맘바 파티 또 가져가고요. 아, 이거다.
핑크 쫄쫄이.
아, 이거다. 이거.
막겐지.
맞겐지 콜라보. 아, 진짜 멋있었다 이거. 녹화 컷.